망설임과 불안함으로 선뜻 나서지 못하고 많은 시간들을 흘러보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간절함과 결단으로 노동조합을 마침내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800여 명의 조합원으로 시작해서 3개월 만에 3,500여 명의 조직으로 비약적인 성장을 하였습니다. 민주노총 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조직 확대이며 전국 가전통신 서비스 노동조합의 과반을 넘는 조합원을 보유한 자랑스러운 지부가 된 것입니다.
벗겨져.
세상에 우리의 열악한 근무 환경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벗겨져. 벗겨져.
지부 설립 후 권리찾기 토론회를 통해 세상에 우리의 열악한 근무 환경을 알렸고 많은 언론의 회사의 불합리한 제도에 대해 목소리를 높여왔습니다. 그러자 회사는 한 달이 멀다 하고 움직임을 보여왔습니다. 예컨대 수당 대물림 제도를 수정하고 점검 수수료와 재렌탈 수수료를 올리면서 우리 코웨이 코닥 지부의 존재에 신경을 곤두세워왔습니다. 필증이 나오기 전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움직임은 노동조합의 힘이 아닐 수 없습니다. 3,500여 명의 조합원들은 흔들리지 않고 지금까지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회사는 교묘하게 교란작전을 펼치면서 우리 코웨이 코디코닥 지부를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갖은 유언비어와 허위 사실을 퍼뜨리면서 흔들어 놓았고 심지어는 여러 지국에서 노조를 가입하지 못하게 부당노동 행위를 일삼았습니다. 물론 안타깝게도 흔들려서 탈퇴하시는 분들도 계셨지만 새로 가입을 하면서 지금 현재까지도 3,500여 명의 조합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8,000에서 9,000여 명의 실제 활동 코디코다님들 중에 3,500여 명은 결코 적은 수는 아닙니다. 하지만 아직도 노동조합 가입을 망설이거나 필요성을 못 느끼는 전국의 많은 코디코닥님들이 계십니다. 남아있는 코디코닥님들도 우리와 함께 하기를 간절히 소망해봅니다. 우리는 코웨이의 노동자입니다. 우리도 노동조합으로 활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올해 1월 31일 노동조합 설립 신고를 했고 5월 13일 날 드디어 노동조합 설립 신고증을 받아냈습니다. 103일여 만에 기나긴 투쟁 끝에 쟁취한 쾌거였습니다. 회사는 상견례 요청에 10여 년 전 대법원 판례를 들고 근로기준법상 노동자로 인정할 수 없다며 거부를 했지만 국가가 우리를 근로자로 인정한 것입니다. 이는 100만 명가량의 방문 판매 서비스 노동자들 중에서 우리 코웨이 코닥 지부가 역사상 처음으로 노동조합 설립 신고증을 쟁취한 아주 뜻깊은 업적인 것입니다. 우리 지부는 대한민국의 방문 판매 서비스 노동자들의 희망이 될